지구상에 있는 모든 스마트폰 배터리가 동시에 폭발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전 세계에 깔린 스마트폰은 수십억 대, 그 안에 들어있는 리튬이온 배터리가 한순간에 터진다고 가정해보세요. 그 순간은 작은 폭죽이 아니라 도시마다 수천만 개의 수류탄이 동시에 터지는 것과 같아요. 주머니, 가방, 침대 옆, 자동차 안, 심지어 비행기 조종석까지 불길이 치솟습니다. 지구 전체가 번쩍이며 연기와 폭발음으로 뒤덮이는 거죠. 더 큰 문제는 폭발 이후예요. 배터리 속 리튬과 화학물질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오면서 대기에는 거대한 유독가스 구름이 형성돼요. 숨쉬기조차 어려운 환경으로 바뀌고 바다로 흘러간 화학물질은 해양 생태계까지 무너뜨리죠. 그리고 진짜 공포는 문명의 붕괴예요. 스마트폰이 동시에 사라지면서 연락은 끊기고 인터넷과 금융, 병원, 교통 같은 시스템까지 전부 멈춰버려요. 불과 몇 분 만에 인류가 디지털 이전 시대로 후퇴하는 거예요. 평범해 보이는 작은 배터리 하나가 사실은 도시를 불바다로 만들고 지구 문명 자체를 무너뜨릴 수도 있다는 사실, 이제 좀 다르게 보이지 않나요?